상대팀의 깃발을 탈취하였습니다.
싹 쓸어줄게. 선물이야.
우리 팀의 깃발이 돌아왔습니다. 동점입니다. 깃발을 뺏겼습니다. 동점입니다. 상대팀의 깃발이 돌아갔습니다. 상대팀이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의 깃발을 탈취하였습니다.
선물이야.
깃발을 뺏겼습니다.
정신없네.
미안. 사진 좀 갖고 왔어.
우리 팀의 깃발이 돌아갔습니다.
싹 쓸어줄게. 선물이야. 눈보라.
상대팀의 깃발을 탈취하였습니다.
아직 멀쩡하거든?
진열 개시. 인서 블랙홀 소환.
상대팀의 깃발이 돌아갔습니다.
죽음이란 없지. 아직 멀쩡하거든?
깃발을 뺏겼습니다.
아직 멀쩡하거든? 선물이야.
깃발을 캡처하였습니다. 깃발을 뺏겼습니다.
거슬려.
우리 팀의 깃발이 돌아왔습니다. 깃발을 뺏겼습니다.
거슬려.
상대팀의 깃발을 탈취하였습니다.
아직 멀쩡하거든?
우리 팀의 깃발이 돌아왔습니다.
내게 바쳐라.
깃발을 캡처하였습니다.
싹 쓸어줄게.
10점 남았습니다.
물러서라.
블랙홀
상대팀의 깃발을 탈취하였습니다. 동점입니다. 우리 팀이 앞서 나갑니다. 2점 남았습니다. 캡처하였습니다. 깃발을 뺏겼습니다.
사라져라!
상대팀의 깃발을 탈취하였습니다.
선물이야.
상대팀의 깃발이 돌아갔습니다. 상대팀의 깃발을 탈취하였습니다. 이렇게 상대팀의 깃발이 돌아갔습니다. 패배하였습니다.
마검, 이걸로 만족했나?